안녕하십니까, 정인테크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오 년형 모판 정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홍성 천수만에 새로 오픈한 팜 서비스 은마 농기계 전문 수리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 기존에 깔던 방식으로 수동으로 까시게 되면 일단 허리가 많이 아프시겠죠. 이제는 농사도 편하게 지어야 될 시기입니다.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, 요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맨 처음에 이렇게 아랫부분에 모판이 흘러내려오지 못하도록 고임목을 하나 놓으셔야 돼요. 놓으신 다음에 모판을 요 끝까지 처음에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부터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일곱 장을 세팅을 해놨는데요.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공간이 없죠. 이 상태에서 기계를 뒤로 당기게 되면 자동적으로 내려가면서 공간이 생겨요. 그러면 이때 다섯 장 정도나 네 장 정도를 들고 이렇게 넣어서 연속적으로 작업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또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모판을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하신 분들이 어, 연결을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, 연결하는 방법은 하단 프레임에 구멍이 있습니다. 그 구멍에 연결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필요한 부품을 드리고 있습니다. 천수만로에 새로 오픈한 팜 서비스 농기계 정비센터에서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